네, 산림가족 여러분, 이천이십이 년이 저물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울진에 나와 있는데요. 올 한 해도 산림청은 국민과 함께 국민을 위해 달려왔습니다. 한 해 동안 국민 여러분은 산림의 어떤 소식에 관심을 보이셨을지 궁금합니다. 매년 이맘때 산림청은 한 해 동안 배포한 보도자료 가운데 십 대 뉴스를 선정해서 발표하는데요. 올해도 국민과 언론인 그리고 산림청 직원들이 직접 투표에 참여해 주셨습니다. 어떤 뉴스가 선정됐는지 궁금하시죠? 먼저 십 위부터 칠 위까지를 알아볼까요? 이천이십이 산림청 십 대 뉴스 십 위입니다. 산지연금형 사유림 매수제도 관련 예산이 전년 대비 두 배 이상으로 확보된 가운데 산림청이 본격 추진에 나섰다는 소식입니다. 산지연금형 사유림 매수제도는 규제 탓에 벌채와 개발이 제한받거나 도시숲으로 활용될 수 있는 산림을 국가가 사들이는 것으로 산주에게 사유림 매매 대금을 십 년간 나눠서 지급하는 연금 성격의 제도입니다. 이천이십이 산림청 십 대 뉴스 구 위입니다. 경기 양평에 이어 충남 보령에 마련된 두 번째 국립수목장림 기억의 숲이 지난 십일월 이십사일 개장 기념식을 가졌습니다. 산림청은 관련 국립시설을 확대해 자연 친화적인 장묘 문화를 선도할 방침입니다. 이천이십이 산림청 십 대 뉴스 팔 위입니다. 소나무 재선충병이 확산 추세로 돌아서 산림청이 총력 대응에 나섰습니다. 지난 이천십사 년 이후 감소하던 소나무 재선충병이 올해 다시 증가 추세를 보임에 따라 산림청은 전국 단위의 방제 대책을 강구했는데요. 각 지방자치단체 산림관계관, 지방산림청장 등과 잇따라 대책회의를 가진 산림청은 확산 차단을 위해 중앙정부와 지자체의 협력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칠 위에 오른 십 대 뉴스는 산림청이 산림형 일자리를 발굴 육성해 지역 주민의 고용을 확대하고 산촌 경제를 활성화시킨다는 내용입니다. 산림청은 산림 일자리 발전소를 통해 산림 분야 주민 경영체를 발굴 육성하고 공익적인 산림형 민간기업으로 정착해서 성장할 수 있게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산림청 십 대 뉴스 육 위부터 사 위까지 알아볼 차례인데요. 먼저 육 위는 임업직불제가 지난 시월 첫 시행에 들어갔다는 소식입니다. 임업 산림 공익기능 증진을 위한 직접 직불제법, 이른바 임업직불제법은 추진 과정과 시간이 길었던 만큼 임업인들의 오랜 염원이었습니다.
산림청이 지난 이천오 년부터 지속적으로 추진해온 임업직불제 도입이 지난해 국회 본회의에서 관련법이 통과됨에 따라 올해 시월부터 본격 시행에 들어갔습니다. 이로써 우리나라 전체 임가소득이 약 사 점 오 퍼센트 향상될 전망인 가운데 임업인들은 공익에 기여한 점을 인정받게 됐고 숲이 주는 혜택은 더 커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산림청 십 대 뉴스 오 위는 숲으로 잘 사는 산림 르네상스 시대입니다. 지난 십일월 칠일 산림 르네상스 추진을 위한 토론회가 산림과 임업 전문가 등이 참석한 가운데 국회의원회관에서 열렸는데요. 토론회에서는 내년 산림녹화 오십 주년 이후에 핵심 정책 과제를 모색하는 한편 산림 르네상스에 대한 추진이 논의됐습니다. 이날 남성현 산림청장은 산림 르네상스 추진 전략을 바탕으로 다각적이고 효과적인 정책을 펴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어지는 이천이십이 산림청 십 대 뉴스 사 위입니다. 산림청은 올해 발생한 대형 산불 피해지 복원을 위해 지역 주민과 임업인, 지자체와 전문가 등이 참여하는 협의회를 구성하고 회의를 가졌습니다. 합리적인 복원 방안을 세우기 위해 산림청은 피해 주민과 산주, 임업인의 의견과 국내외 목재시장 동향, 종의 다양성과 숲의 건강성 등을 종합적으로 판단했습니다. 네, 저는 지금 이천이십이 산림청 십 대 뉴스 삼 위와 관련된 곳에 있습니다. 바로 동서트레일 숲길 시작점인데요. 지난 구월 이십일일 산림청은 동서트레일 추진을 위한 업무 협약을 다섯 개 시도와 맺었습니다. 동서트레일은 충남 태안 안면도 소나무숲과 이곳 경북 울진 금강 소나무숲을 연결하는 총 팔백사십구 킬로미터에 달하는 국토 횡단 숲길인데요. 산림청은 동서트레일을 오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순차적으로 개통할 예정입니다. 이천이십이 산림청 십 대 뉴스 삼 위입니다. 다섯 개 시도가 협력해서 조성하는 동서트레일은 국민의 배낭 도보여행의 수요를 반영해 조성할 계획입니다. 주변의 산림자원과 연계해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할 예정이기 때문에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한편 올해 산림청은 한라산 둘레길과 대전 둘레산길을 국가숲길로 추가 지정해 여덟 곳으로 늘리고 체계적인 운영관리에 들어갔습니다. 산림청 십 대 뉴스 이 위입니다. 대한민국 산림청이 오랜 기간 총력을 기울여 준비한 제십오 차 세계산림총회가 지난 오월에 서울에서 개최됐습니다. 세계산림총회는 유엔 식량농업기구 주관으로 육 년마다 개최하는 산림 분야에서 가장 크고 영향력 있는 국제회의인데요. 이번 서울총회에는 백육십사 개국 만 오천여 명이 참가해 역대 최대 규모로 치러졌습니다.
행사에서는 기후변화 등 위기 극복을 위해 산림 분야가 실천할 과제가 담긴 서울 산림선언문이 채택되는 등 우리나라 산림청이 국제산림협력의 역량을 한층 강화하는 성과를 거뒀습니다. 네, 올봄 경북 울진에서는 전례 없는 역대 최장 시간의 산불이 발생했습니다. 대형 산불로 번지면서 열흘간이나 이어졌는데요. 고온 건조한 강풍이 몰아치는 가운데 지금 보시는 바로 이 헬기가 당시 불길과 매연을 뚫고 화선에 접근해 수천 톤의 물을 뿌려 산불 진화에 큰 역할을 했습니다. 산림청은 이렇듯 진화 역량을 총동원해 인명피해 없이 산불을 막아냈는데요. 대형 산불 재난에 국가적인 대응 능력 강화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이에 산림청은 봄철 산불과 이상기후 등을 분석해 대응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자연재해가 국민에게 미치는 영향을 반영하듯 관련 소식이 이천이십이 산림청 십 대 뉴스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극심한 겨울 가뭄이 오십 년 만에 최악으로 치닫고 바람까지 매우 강하게 불던 지난 봄, 크고 작은 산불이 전국 곳곳에서 동시다발적으로 발생했습니다. 대형 산불만 열한 건에 산림 이만 사천여 헥타르가 피해를 입었는데요. 국민 모두 관련 소식에 가슴 졸이는 가운데 산림청은 진화 역량을 총동원해 원전과 가스시설, 금강송 군락지 등을 무사히 지켜냈습니다. 지난 시월 말에는 산림청이 봄철에 발생한 산불을 분석하고 이상기후 영향 등을 토대로 초대형 산불 방지 대책을 발표했습니다. 이에 따라 산림청은 앞으로 산불 감시와 예측을 위한 산악 기상망과 산불 진화헬기 신규 도입을 늘리고 진화 장비와 인력도 확대할 계획입니다. 네, 새롭고 희망찬 이천이십삼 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산림 분야의 반가운 소식이 더 많아져서 국민 여러분들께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또 산림가족 모두에게 기쁘고 행복한 나날이 이어지길 기원합니다. 산림청은 내년에도 더 나은 정책으로 국민 편에서 국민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이 년 산림청 십 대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